그런데 표정을 보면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표정인 거예요. 자, 오늘의 세 번째 손님인데요. 아, 이 여성은 네, 안녕하십니까. 통일만 생각하고 통일을 사랑하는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 여러분들 북한의 출장 미용 서비스 1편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북한 여성도 땡땡알을 쓴다. 의 정답은 바로 로레알이었죠. 출장 미용사가 시골 마을 창고 뒤편에서 이렇게 미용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아, 영상 못 보셨다고요? 못 보시는 분들은 출장 미용 서비스 1편을 다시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북한의 출장 미용 서비스 2편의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멀리 떨어져 있는 시내에서 미용사가 시골 마을에 왔으니까요. 그 마을에 손님이 한 명만 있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약 3명의 여성들을 영상에 담을 수가 있었는데요. 과연 이 여성들, 머리를 했던 여성들은 어떤 모습으로 변했을까? 그것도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 또 중요한 게 과연 이렇게 미용을 해주면 이 미용사는 요금을 얼마를 받을까? 이게 굉장히 궁금한데요. 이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명 할머니 파마라고 하죠. 뽀글뽀글 파마. 과연 북한 여성들도 이 뽀글뽀글 파마를 할까? 이 궁금증을 안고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남과 북 서로를 알아가는 것이 바로 통일의 출발점이다. 영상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1편 영상에서는 이 국경경비대가 보이지 않았는데 2편 영상에서 보시면 국경경비대 군인이 나와서 뭔가를 확인하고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또 1편 영상에서 확인했듯이 CCTV가 이렇게 서 있는 모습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이 미용실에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 네, 앞서 여기에서 퍼머약을 바르고 기다리던 여성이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앉았습니다. 그런데 표정을 보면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표정인 거예요. 얼굴에 굉장히 인상도 많이 쓰고 있고, 그래서 계속 미용사가 지금 만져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아까 그 도구를 사용했던 것들이고요. 네, 뭔가 지금 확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예
그러면 보통 파마 한번 하면 얼마나 줘요?
그냥 내가 오기 전에는 여자들 파마 한 번 하는데 시내에서 그냥 일반 파마 하는데 그저 잎살 한 2kg 정도 가격이 됐습니다.
어, 네. 아, 쌀 2kg. 그러니까, 아, 1kg가 조선 돈으로 얼마 할 때쯤이에요?
네네, 네, 예. 5,000원, 5,300원 이 정도 할 때입니다.
1kg에.
예, 예. 그러니까 북한 돈으로 한 10,000원 정도 주면 일반적인 파마는 했습니다.
아, 그랬구나.
예, 여기 미용실에 가면 무슨 뭐 세팅하고 뭐 공정이 많지 않습니까?
음, 음,
예, 근데 북한에서는 그냥 그저 이제 어느 정도 시내에서는 일반 파마를 다 하고 이제 뭐 평양 같은 데 가면 뭐 그땐 좀 고급진 파마니까 좀 더 비싼 것 같습니다.
자, 또 미용실에 이제 손님이 바뀌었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손님인데요. 아, 이 여성은 네, 기억나십니까? 1편 영상에서 바로 이 여성이 이 우산을 갖고 나왔던 여성이죠. 아이가 땡볕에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다른 분에게 우산을 전해줬던 그 여성인데 지금 드디어 한 1시간 정도 기다려서 본인의 순서가 되었습니다. 과연 이분은 어떤 헤어스타일로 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네, 영상으로 계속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어떤 헤어스타일로 변하고 있을까요? 아, 네, 영상을 보시면 네, 머리를 돌돌돌 말고 있는 역시 뽀글 파마, 일명 할머니 파마라고 하는 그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용사가 아까와는 달리 앉아서 미용을 하고 있네요. 그렇죠? 지금 이렇게 네, 앉아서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아마 힘들어서 그랬는 것 같고요. 또 지금 이 부분이 바로 머리에 그 말고 있는 도구를 여성이 앉아서 직접 미용사에게 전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직접 전해주고 있고요. 그런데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바로 이 여성이 지금 계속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한번 보시면, 네, 이 여성이 지금 계속 뭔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바로 이 여성이 이야기한 말을 이 미용사는 다른 지역에 가서 또 이야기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정보가 바로 다른 지역으로 전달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다라는 건데 그 부분도 한번 주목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면 계속 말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도구를 이렇게 건네주고 있고, 네, 미용사는 힘들었는지 앉아서 계속 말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16년도에 와서 지금 한국에 5년 차 적응하고 있는 이예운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은 씨 벌써 한국에 온 지 5년 정도 됐는데요. 네, 한국에 생활한 지 5년 정도인데 가장 행복했던 순간 언제인지 먼저 물어봐도 될까요?
네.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뭐 이렇게 마음껏 할 수 있는 거, 내가 노력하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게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아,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지금 제일 행복하게 하고 싶은 일을 하셨다 하셨는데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음. 아, 지금은 미용을 배워가지고 미용 일을 하고 있어요.
아, 북한에 있을 때도 원래 미용에 관심이 있으셨어요?
관심이라고 보다는 머리 만지는 일을 좋아하긴 했어요. 그래서 제 머리도 스스로 잘라보기도 하고 하긴 했었어요.
아, 머리를 스스로 잘랐다? 그게 가능해요?
네. 뭐 앞머리랑 친구들 머리도 몇 번 잘라준 적도 있고.
<laughs> 그러셨구나.
<laughs> 네.
네. 혹시 우리 1편 영상 보셨습니까? 북한의 미용, 출장 미용 1편 영상.
네, 봤어요.
네. 그 영상에서 저희가 궁금했던 게, 출장으로 온 미용사가 자기 도구를 이렇게 들고 온 걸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 미용 일을 하시니까요. 또 북한에서도 직접 미용과 관련된 일을 했으니까 그 도구, 어떤 도구인지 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아, 거기 보니까 뭐 노란 병에 있는 것도 있고 뭐 흰 분무기인가?
맞아요. 노란병. 궁금했어요.
네, 그런 것도 있고 좀 하얀색 중국 글자 써 있는 그런 병이 하나 한 병이 세 개인가 있던 것 같은데 흰색 분무기에 있는 거는 미용하면서 물이 필요하니까 물인 것 같고 네, 그리고 그 노란색 작은 병에 있는 거는 제가 봤을 땐 그냥 파마약 일반 펌제인 것 같고요.
네네, 맞아요. 아, 물. 네네. 파마약, 펌제라고 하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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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한국에선 펌제라고 하죠.
네.
그리고 그 하얀색 큰 병 있잖아요.
네, 향이라고 쓰여 있었던 거?
그쪽에 하나 있는 것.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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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거는 아마 중화제인 것 같아요. 파마 하려면 중화제가 필요하니까, 네.
중화제. 아, 그렇구나.
그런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파마를 할 때, 그 약을 이렇게 파마약을 바르고 좀 기다리는 시간이 있었던데, 그 여성이 지금 이제 파마를 풀고 앉아 있는 그런 모습도 있거든요.
네.
보통 그 시간이 얼마 정도 걸리나요?
네. 펌을 해서 그냥 보통 머리 상태에 따라서 틀리긴 한데 보통은 20분에서 30분 정도 이렇게 방치 시간을 두거든요. 왜냐면 머리에 파마약이 흡수되는 시간이 있으니까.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런데 아마 그 머리 뭐 스타일을 이렇게 보면 한국에서 우리 일명 할머니 파마 또는 뭐 뽀글 파마 이렇게 얘기하는데 북한에서도 지금 다 이렇게 뽀글 파마를 했어요.
음. <laughs> 예.
정말 뽀글 파마를 많이 이렇게 하고 다니나요?
음. 네, 한국에서는 좀 연세가 많은 사람들이 그 파마를 많이 하는데,
네. 그래서 우리가 일명 할머니 파마다 이렇게도 부르죠.
예.
네.
근데 북한에서는 젊은 층들도 그런 파마를 하는 경우가 보통 중반대 30대에서 거의 다 하는, 네, 많이 해요.
아니, 30대에 저 뽀글 파마를 한다고요?
그런 머리를. <laughs> 예, 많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 그래요?
30대 그냥 중반부터 하는 경우가 많고요. 거의 다 한다 보시면 돼요, 여자들은.
아.
파마를 한다면, 네.
아, 그 말씀 보니까 실제로 지금 앉아있는 이 여성도 굉장히 또 나이가 완전히 젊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우리처럼 뭐 연세가 있는 할머니는 아니거든요.
음.
그런데 지금 이렇게 뽀글 파마를 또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아, 실제 또 그런 모습이군요.
네, 제가 볼 때는. 음.
네.
왜냐면 한국에는 펌이 열펌, 뭐 디지털 펌, 펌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연령대에 따라서.
아, 그런가요? 저 잘 몰라요. 열펌?
네, 근데 많거든요.
뭐, 네.
<laughs> 근데 북한은 펌이라고 하면 그냥 돌돌 마는 뽀글이 파마밖에 없어요.
네네. 아, 그렇군요.
뭐 기계를 사용할 수도 없고 하니까. 그래서 그걸 합니다.
아, 펌은 뽀글파마 하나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궁금했던 게, 이 여성이 지금 그 천에 이렇게 로레알이라고 쓰여 있잖아요.
네.
아마 이게 북중 국경 지역이니까 중국에서 들어간 것 같은데, 이 제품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음, 음.
로레알.
저도 진짜 놀랬어요.
아, 네.
왜냐면 아직도 한국에 가끔씩 로레알 쓰는 데가 많거든요.
아, 한국에서도요?
아직도 네, 한국에서도 쓰는 데가 있어요.
네.
근데 북한에서도 로리알을 그걸 쓰고 있다는 게 저도 좀 놀래긴 한 부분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북한에서도 사용하고 있고 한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로레알 제품.
네,
아, 정말 뭐 이것만 보면 남북한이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그렇죠.
네, 그렇죠.
<laughs> 네. 지금 미용 일을 열심히 배우고 계신데 혹시 샵을 앞으로 열 그런 계획도 있으신가요?
네, 있어요.
어.
제가 미용도 하고, 제가 한국에서 미용사도 따고, 이용사도 따고, 붙임머리도 있거든요.
아, 그게 다 따로인가요?
네, 붙임머리 자격 1급도 따고 해서 교육도 할 수 있는 자격증이에요, 그거는.
자격증이? 네. 네네.
네, 저 월드뷰티 나가서 토탈 그랑프리도 탔고요. <laughs> 자기 자랑을 하네요.
아, 그러셨군요.
네.
아, 늦었지만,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그래서
네네. 무슨 상황이시라고요?
붙임머리요. 그 이렇게 짧은 머리에 머리를 이어주는 그런 붙임머리라고 있어요, 여자.
아, 네네. 네네.
그거 하고, 뭐, 아무튼 그래서 붙임머리 샵도 낼까 생각 좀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제가 페이스북을 하는데 제 패친 중에 부산에서 헤어샵을 아주 크게 하시는 이균성 원장님이라고 있거든요.
응.
저도 아직 얼굴을 한 번도 못 뵀는데, 네네.
아, 네네.
근데 북한 문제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또 통일을 위해서 매번 북중 국경도 다녀오시는 분인데 한 분, 두 분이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 음.
어떻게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
아, 그러면 저야 고맙죠.
<laughs> 네, 뭐 이쪽 분야에서 아주 오랫동안 또 일을 하셨으니까 아마 또 좋은 배움의 기회가 될 것 같고요.
네, 네, 예, 네,
또 서로 통일을 원하고 또 북한을 사랑하는 분들이시니까 함께 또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되면 좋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바쁘신 시간 우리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이예은 씨의 또 헤어 디자이너의 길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북한의 출장 미용 서비스를 1편과 2편으로 나누어서 살펴봤는데요. 한국의 1970년대의 모습과 비슷하다. 우리 어머니들도 저렇게 미용을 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제 기억 속에서도 우리 어머니들의 모습들이 아련하게 떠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한여름에 떼약볕에 미용을 하다 보니까 양산 우산을 들고 나와서 이렇게 아이를 위해서 비춰주고 있는 그런 어머니의 모습은 정말 우리의 어머니의 모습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그런 감동도 또 받았습니다. 하지만 차이점도 있었죠. 이 북한의 미용사가 시내에서부터 시골 마을까지 와서 저렇게 미용을 해주고 받는 요금은 반드시 자기가 속한 기업에 바쳐야 하고 또 조직 사업을 반드시 해야만 저렇게 출장을 다닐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지금의 우리와는 좀 다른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이 노력을 해서 미용을 배워서 미용을 해주지만 그렇게 번 돈이 100% 자기께 되는 건 아니라는 것도 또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로레알이었죠. 2020년을 살아가는 우리도 지금 로레알을 사용하고 있고 심지어 유명한 우리 한국의 우리 1편에서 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배우 한소희 씨가 로레알의 전속 모델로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다른 이야기지만 우리 한소희 씨도 통일에 관심을 갖고 통일 홍보대사가 되어주시면 어떨까? 그리고 더 큰 바람은 통생통사 이 강동완 TV에 한번 출연해 주시는 것도 아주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요. 로레알을 사용하고 있는 남한과 북한, 그것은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전혀 다르지 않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1970년대에 출장 미용을 다녔던 한국과 지금도 여전히 출장 미용 서비스를 하고 있는 북한은 그 차이가 몇십 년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남한과 북한의 차이점과 공통점을 서로 알아가는 것이 우리가 바로 통일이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 북한을 한 번도 보지 못했지만 이렇게 북중 국경에서 찍은 북한 주민들의 실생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 북한을 알아가자는 것, 그것이 바로 통생통사가 지향하는 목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는 바로 당신이 통일입니다.